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씨이오 글라시 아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힌디어를 사용해서 우리가 실제로 단어 두 가지를 한번 읽어보고자 하는데요. 어때요? 너무 기대되시죠? 그러면 우선 제가 힌디어에 관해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힌디어는 모음, 아, 에, 이, 오, 우에 해당하는 부분이 열한 가지가 있고 자음은 서른다섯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너무 많은가요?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모음의 경우는 단모음 짧게 아, 이와 같은 부분과 장모음 길게 아, 이와 같이 같은 소리를 가지고 있지만 그 소리의 길이에 따라서 나뉘어지는 것 뿐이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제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 두 가지를 한번 가지고 와보았는데요. 바로 우리가 생활하는데 필수적인 부분, 음식과 물입니다.
여기서 잠깐!
무슨 말이냐? 단어를 가지고 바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음식에 관해서 말씀드리자면 음식은 커다랗다 할 때 그 크 소리를 가진 자음과 그리고 모음의 경우는 이렇게 짝대기 하나가 딱 그어져 있죠. 하지만 이 짝대기 하나가 본래의 모습은 바로 이렇습니다. 짜잔! 하자만 쭉 긋게 되면 소리가 제가 앞전에 커다랗다 할 때 크 소리라고 했죠. 여기에 아 라고 해서 길게 소리 내주면 됩니다. 그러면 카가 되겠죠. 그럼 나머지 글자도 한번 볼게요. 나머지 글자 뒤쪽에 모음 부분을 보니까 너무 반갑죠. 역시나 똑같이 일자로 쭉 그어져 있다. 그쵸? 그러니까 힌디어를 쓰는 우리도 이 약속을 알기 때문에 어떠한 음을 가지고 있다? 그쵸? 바로 아라는 장모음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 들어가는 자음만 알면 우리는 음식이라는 단어를 바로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이에 들어가는 것은 나, 너 라고 할 때 그 부분에 해당하는 니은인데요. 우리 앞전에 네힌이라는 not에 해당하는 니은에서 본 바 있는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खाना, खाना. 어때요? 너무 쉽죠? 그러면 우리 음식만큼 너무 중요한 물에 관해서도 한번 배워볼 것인데요. 이 물이라는 단어는 뒤쪽 모음을 한번 볼까요? 뒤, 여기 이 문자가 가지고 있는 소리는 바로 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이 역시 길게 쭉 빼주시면 돼요. 오늘 이 시간은 장모음만 가지고 왔으니까요. 자, 그러면 합쳐서 우리가 한번 읽어볼게요. पानी, पानी. 어때요? 괜찮죠? 자, 힌디어 같은 경우에는 모음이 어떻게 형성된다? 그렇죠. 본 모습이 아니라 조금 더 편리한 모습으로 축약해서 형성된다라는 것만 잊지 말아주시면 오늘 이 시간 아주 큰 부분을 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시간도 나에게 도움이 되었다라고 하면 구독도 좋고요. 좋아요 마구마구 눌러주세요. 오늘 이 시간뿐만 아니라 저 글라시아스는 또 다른 언어로 찾아뵐게요. 그럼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안녕!